안녕하세요. 산마루의 미아파파입니다. 남양주 축령산에 오르기 위해 자연휴양림 제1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앞에 보이는 서리산과 연계산행을 많이 하나 한반도형 철쭉동산을 볼 수 있는 5월 초로 산행을 미루겠습니다. 오늘은 오른편 능선으로 올라 수리바위와 남이장군 바위를 거쳐 정상에 오른 후 절골에서 계곡을 따라 하산하겠습니다. 886m의 정상까지는 2.7km 2시간 10분가량, 원점액이 5.4km 약 3시간 반에서 4시간가량의 산행이 되겠습니다. 이곳 휴양림은 잣나무 숲 아래 좌측에 보이는 것처럼 야행데크와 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인기 있는 캠핑장이기도 합니다. 곧장 숲길로 가서 우측으로 20여 분 오르면 능선에 오르게 됩니다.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는 바위가 수리바위인 것 같습니다. 비상 아래는 독수리의 머리 모습 같기도 합니다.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. 독수리 등 위에 올라보겠습니다. 시원한 조망과 함께 천마지맥의 산들이 보입니다. 남이바위까지는 약 1km 40, 50분가량 소요되겠습니다. 산행의 맛을 약간 즐길 수 있도록 암릉 구간에 밧줄이 있네요. 이곳은 약간 험로이나 우회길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
남이장군이 수련하면서 호연지기를 키웠다는 바위라서 그런지 오르는데 수월하지는 않습니다. 과연 탁 트인 조망이 큰 포부를 품을 만한 장소입니다. 연이어 헬기장에서의 조망도 좋습니다.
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북동쪽으로 운악산, 명지산, 연인산 등 마루금들이 펼쳐져 있으나 오늘은 분명히 보이질 않습니다. 하산하겠습니다. 1km 정도 급경사의 나무계단과 밧줄 난간이 계속됩니다. 이곳 절골에서 1시간 정도 곧장 가면 서리산에 이르나 오늘은 좌측 잔디광장 쪽 계곡으로 하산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다시 함께 하겠습니다.